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시바이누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시바이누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육십이 점 삼공 케이, 최고가 육십사 점 이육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삼 점 오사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바이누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는 일본계 개발자임을 주장하는 로시에 의해서 백 퍼센트 커뮤니티 주도로 구동되는 디지털 자산 프로젝트를 지향하며 탄생했습니다. 시바이누는 최초의 천조 개가 발행된 후 더 이상 발행되지 않는 디지털 자산으로 일련의 분배 과정을 통해 현재 탈중앙화된 토큰 분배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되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확장성을 확보하였으며 smart contract를 구동할 수 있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요. 팀이나 기타 기여자가 존재하지 않으며 그들에게 분배되는 물량이 존재하지 않고 일련의 토큰 분배 과정을 통해 탈중앙화된 토큰 분배가 이루어진다는 점은 이더스캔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토큰 분배에 있어서 탈중앙화를 이루어냈으며 거대한 커뮤니티를 통해 빠른 생태계 확장을 이어왔습니다. 시바이누의 탄생 이념이 백 퍼센트 커뮤니티 주도로 구동되는 디지털 자산 프로젝트였던 점을 생각하면 출시 당시의 이념은 현재까지 충실히 지켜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의해 시바이누 토큰의 사용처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으며 이러한 사용처 확보는 시바이누 토큰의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현재 쟁글에서 시바이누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contract 주소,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건 바로 시바이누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시바이누는 이백삼십삼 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위가 유이이엑스 십삼 점 팔 퍼센트, 이 위가 바이낸스 십삼 점 칠 퍼센트, 삼 위가 퍼이 십삼 점 오 퍼센트 순입니다. 업비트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육 퍼센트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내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시바이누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이낸스는 이천이십일 년도 상장이 됐고요. 그리고 상승, 상장 빔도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권을 찍고 상승 기류를 탄 다음에 역사적인 신고가를 한번 달성을 하죠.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요. 최근 들어서까지도 사실은 우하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급등으로 인해서 이 추세를 완벽하게 우상향으로 끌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업비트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전 차트를 한번 보면서 우리가 예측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승이 나왔던 가격대는 지금의 한참 더 위에 존재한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움직임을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하기 전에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 요때 구간, 요때 구간들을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라인을 지지를 해준다, 이쪽에서 버텨주는 움직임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이 구간 위쪽 라인을 뚫어준다 라고 한다면 이런 식의 큰 폭의 상승도 기대해 봄직한 그런 자리다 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지지 구간이 확인이 된 후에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 결국에는 이 구간까지 밀렸다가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다. 왜냐하면 지금 흐름 자체가 비트코인이든 전체적인 코인장 흐름이 상승 기류를 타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역시 이런 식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이런 코인 불장에서 가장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급등 후에 급락으로 이어졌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일 년도 그 전부터 코인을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큰 폭의 상승 후에 익절을 해야지만 제대로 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익절하지 못한다, 그냥 지켜만 보다 놓치는 경우 지금까지 손실로 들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결국에는 전략적으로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해야 되는 그런 시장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시바이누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시바이누를 뭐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에 물리신 분들, 아니면 내가 밑에서부터 지금 끌고 올라오는데 언제 익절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시바이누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